안녕하세요, 필입니다. 반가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녀석은 바로 파키케팔로사우루스입니다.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초식공룡이며 해안가 근처의 숲속이나 산악지역, 초원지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taming 하기 전에 기본적인 활, 마비화살, 볼라를 챙겨주시고 ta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저번에 제가 트리케라톱스를 잡았던 곳인데 가끔씩 파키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네, 지금도 저기 파키가 돌아다니네요. 망원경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레벨 36짜리 파키네요. 한번 ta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라를 걸어주시고 마비화살로 때리면 되겠죠. 파키가 기절을 했고요. 초식공룡이니까 키블이나 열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taming이 완성이 되었고요. 능력치를 무게와 공격력 그리고 기력을 약간 올리겠습니다. 능력치까지 다 찍었고요. 레벨 14짜리 안장을 준비해 주시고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파키가 돌진을 하면서 박치기를 하는데 이 박치기를 맞으면 상대는 기절 수치가 올라갑니다. 물론 사람도 맞으면 거의 한방에 뻗어버립니다. 이 박치기 공격에 희생당할 녀석을 좀 찾아봐야겠네요. 네, 저기에 정면에 파키리노사우루스가 있는데 가서 때려박아 올게요. 이 녀석이 얼마나 센지. 박치기를 할 방향을 정확히 조준을 하는 게 중요하네요. 파키리노사우루스가 단 두 대 맞고 뻗어버렸습니다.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일반 공격으로 때리면 기절 수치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공룡을 taming할 때 기절 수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이 녀석으로 한 대씩 때려서 기절 수치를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단 피도 깎여버리니까 주의해야겠죠? 자, 그럼 다음으로 자원을 한번 캐보겠습니다. 집과 목재를 채집하네요. 네, 그렇게 만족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파키를 taming을 해보시고 좀 덩치 큰 공룡을 잡으실 때 이 녀석으로 기절 수치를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무 건축물에도 데미지를 준다고 하니 잊지 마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